와, 심각합니다. 지금 어떻게 바다 한가운데 타이어가 있을 수 있어요?
노래나 부를까요?
와,
뭐 부르지? 다 아는 노래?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미리 만나러 가는 미리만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드디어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오박 육일 동안 진행되는 대한민국 비치대장정을 어, 촬영하기 위해서 여기 충남 서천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국립해양생물자연관이라는 곳인데요. 어, 정말로 경관이 아름답고 어, 볼거리가 많은 그런 곳입니다. 네, 오늘 여기서 바로 비치대장정 출정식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오늘부터 바로 오박 육일 동안 진행될 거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깊게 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만발의 준비를, 준비를 하고 왔거든요. 네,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우리 비치대장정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는 이겁니다. 바다를 바꾸면 세상이 바뀐다 라는 모토를 가지고 어, 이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 네, 준비 잘 하셨어요?
아, 네. 보시다시피 지금 완벽하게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laughs> 사전에 오리엔테이션도 잘 하셨나요?
<laughs> 네. 아, 네네. 잘 마쳤고요.
네. 어, 지금은 뭐 어떤 거 준비하고 계신 거죠?
아, 지금 출정식 준비하고 있고요.
네네.
지금 사전에 율동, 제 지기들 율동을 미리 한번 <laughs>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학생분들인가요, 전부 다?
아닙니다.
저희 지금 같이 오늘 요번 프로젝트 하시는, 네.
네. 생활, 저랑 운영을 같이 할 지기들입니다.
아, 지기분들이시군요.
네.
아, 총 그러면은 지금 지기분들이랑 총 몇 분 정도 오늘 요번에 하시는 거죠?
아, 저희가 지금 대원, 의료단, 기자단, 지기단 해가지고 총 백이십오 명이 행군합니다.
와, 백이십오 명이요. 엄청날 것 같은데 교통이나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준비 잘 되셨나요?
아, 네네네. 다 지자체에다가 말씀 다 드려놨고요.
네네. 네네.
예, 그 교통 관련된 문제도 저희가 다 인도로 걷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네네. 아무쪼록 이번 프로젝트 대성공 또 기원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부아라지기님 준비하신 동안 소감이 어떠셨어요?
최근에 한 삼 일간은 새벽 두세 시에 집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자, 지금 여기가 충남 서천인데 여기 와보신 적 있어요?
작년 해단식 할 때 저기 바깥쪽만 가보고 이쪽 안으로는 안 와봤는데 오월 말에, 오월 말에 한번 와서 쭉 코스 다 돌아보고 숙소도 허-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늘 어제부터 와가지고
음, 네네.
아, 자, 화이팅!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파이팅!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비치 대장정에서 에움길 지기를 맡고 있는 이상호라고 합니다.
어, 애움길지기 어떤 뜻인가요?
네, 어, 이렇게 구분기를 표현하는 우리 순 우리말인데요.
네. 네네.
저는 이제 그래서 대원들의 제일 뒤에서 대원들이 혹시 처지거나 힘들어하는 대원들을 좀 북돋아주면서 뒤에서 받치고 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네네. 또 이제 세 번째로 참여하게 되셨는데 각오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요, 이번에도 뭐 마찬가지로 조금 이제 저희가 모든 세상의 바다를 깨끗하게 할 수는 없지만 좀 저희가 하는 행동이 이 많은 사람들의 인식이나 그런 바다에 대한 환경에 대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를 만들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번에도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원들이 속속 도착하고 있어서 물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아, 지금 이제 출발, 출, 이제 출정식 끝나면 이제 대원들 바로 출정할 수 있게끔 그 개인 짐들은 또 트럭으로 이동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 짐 정리가 끝난 대원들은 어, 트럭으로 짐을 넣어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요번에 비치대장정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저요?
네.
약간 새로운 경험을 하고자, 하고자 왔어요.
네.
<laughs> 네, 안 되는데요.
걱정은 안 되십니까? 네. 소감이 어때요? 어, 보니까.
소감, 소감이요?
네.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수학여행 온 것 같아요.
아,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요 두 분은 어, 다른 대원분이랑 옷이 다른데 어, 어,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이제 비치 의료단 자격으로 왔고 이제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저희가 이제 의료 봉사 동아리인데 작년부터 인원이 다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의료 봉사를 하려고 왔습니다.
네. 이번 비치 대장정도 안전하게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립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 이름이 되게 특이한데 왜 담기야 다해조인가요?
어, 제가 그 조장 그 소개할 때 체력만은 자신 있으니 저희 조로 와라 했더니 이제 그대로 이제 담기야 다이조가 돼버렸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 이번 비치 대장정 두 번째라고 하시는데 어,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네. 어, 작년에는 이제 조장이 아니라 조원으로 참여해서 좀 그냥 쓰레기를 줍고 약간 생각이 그렇게 많이 없었다면 이번에는 조장으로 참여하게 돼서 좀 더 조원을 잘 관리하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바다에 있는 쓰레기 제가 다 줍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찬성!
하나, 우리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임을 명심하며 스스로를 책임지고 서로를 돌볼 것을 선서합니다.
행복한 비치 대장정을 위해서 깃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 보셨나요?
하겠습니다.
이제 출정식 하고 지금 어, 단체 사진 촬영하고 바로 출발한다고 합니다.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비치 대장정팀에서 친환경 봉투와 장갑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어, 비치클린 활동을 진행하면서 필요한 물품들이고요. 어, 이 쓰레기는 모여서 나중에 일괄적으로 어, 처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드디어 첫 번째 장소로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서천군의 바다 해안이고요. 첫날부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이 바다 한가운데. 와, 심각합니다. 지금 어떻게 이 바다 한가운데 타이어가 있을 수 있어요?
노래나 부를까요?
와,
뭐 부르지? 다 아는 노래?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자, 지기님, 이런 거는 보통 이제 어떻게 처리가 되나요?
저희가 이제 이 클린하는 거점마다 쓰레기들 다 모아둔 장소가 있거든요.
네네네.
저희가 그쪽에다가 옮겨놓고 이제 다음 장소로 출발해요.
아, 그렇군요. 지금 보시면 오, 사람 손 한 뼘이 넘는 굵기의 타이어가 보통 이제 대형 트럭 타이어 같이 보이는데 어떻게 이게 바다 해안에 있을 수 있는지, 아, 정말 놀랐습니다. 어, 너무 심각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 이 폐기물 같은 경우는 어, 따로 별도로 이제 취합해 가지고 어, 폐기한다고 하시니까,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조금 조금 움직였는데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요? 와, 정말 심각합니다. 와, 아, 너무 깊이 있어요.
잠시만요.
와, 이거 뭐 거의 바닥에 다 깔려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와, 이게 뭡니까? 와, 다 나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나왔습니다. 와, 다 나왔어요. 와, 정말 너무 심각합니다.
이거 좀 들어주실까요?
아,
사실
양손에 지금 쓰레기가 한가득 손에 들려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 비치 대장정 팀하고 계속 함께하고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엄청난 인원들이 어, 바다 정화 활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여기는 깨끗한 편입니다.
여기가 깨끗한 편이라고요?
어, 해수욕장이나 이런 곳은 생각보다 좀 정리가 잘 돼 있는 데가 많은데 여기는 뭐 그 관광객들이 많이 오지 않는 해수욕장이다 보니까 이 정도면 엄청 깨끗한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리고 진짜 더러운 곳은 이렇게 인적이 드문 곳이나 이런 데들은 정말 너무 많이 더럽습니다.
드문 곳에. 네. 아니, 이렇게 조금만 걸어 다녀도 정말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와, 이 인원들로도 사실 부족하다. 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이건 뭐 작은 도전일 뿐입니다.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동참해서 이제 환경 문제를 좀 인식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네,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때요? 너무, 너무 덥습니까?
더운데 약간 그 쓰레기 왕건이 건지면서 오는 쾌감 때문에 약간 시원함이 있네요.
<laughs> 쓰레기가 이렇게 많은 거 아셨어요?
어, 전혀 몰랐죠.
아, 그래요?
맨날 놀러만 와가지고 저쪽 해변 쪽에만 있다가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다녀보니까 스티로폼도 너무 많고 쓰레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비닐이 여기 한 번 간다고 다 모아지나 했는데 그 비닐이 넘쳐가지고 비닐을 한 개 더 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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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당히 많은 인원이 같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아, 이 대원들이랑 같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덥습니다, 정말. 지금 코로나가 좀 만연해서 현재 마스크를 자유롭게 이제 벗지 못하고 다 착용하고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우리 학생들이 전부 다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여기는 몇 조죠? 사랑을 받아줘. 할만해요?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아, 아, 뭐, 쓰레기 너무 많아요?
쓰레기 너무 많아요. 다 줍고 싶어요.
<laughs> 어, 여기가 어, 서천군 장항이라는 곳인데요. 이제 비치 클린을 하면서 이동한 지 약 한 두 시간 정도 어, 지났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여기 앞에 보이시는 다리 하나 보이실 겁니다. 다리. 네, 저 다리로 어, <laughs> 걸어서 건너간다고 합니다. 건너서 네, 저 반대편에 있는 해안을 다시 정리하고 어, 청소하고 어, 깨끗하게 정화하는 활동을 어, 이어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반대 저 해안 반대편에 어, 오늘의 숙소가 있다고 하니까요. 네, 저기까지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동을 한다니까요. 네, 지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와보시니까 어때요?
어, 덥긴 한데 아직까지는 힘들지 않은 것 같아서 괜찮습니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모든 대원들이 안전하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드디어 군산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잠깐 쉬어가는 공간이고요. 여기 많은 학생들이 앉아서 옹기종기 모여서 쉬고 있습니다. 근대 쉼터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대외활동, 봉사활동 이제 관련해서 찾다가 좋은 프로그램 있길래 참여하게 됐습니다.
끝까지 나는 어떻게 한번, 어떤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다 라는 게 있습니까?
지금 받은 쓰레기 봉투를 꽉 채워가지고 버리는 걸 일단 목표로 하겠습니다.
네. 네. 남은 일정까지 화이팅입니다.
네, 파이팅!
화이팅! 어디서 오셨나요?
저는 여기 군산 사람이에요.
어, 군산 사람이에요?
네.
어, 그러면 약간 좀 이 군산에 대해서 애착이 좀 많으시겠네요?
저 군산 사랑하죠.
<laughs> 와보니까 소감이 어때요?
신기해요. 평소에 하지 못했던 색다른 거를 할 수 있어가지고 바다에서 쓰레기도 줍고 평소에 많이 안 걷는 스타일, 스타일인데 좀 많이 걸어가지고.
네네. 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네, 드디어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종착지고요. 어, 가서 좀 쉬다가 맛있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그렇게 많이 있나요? 아, 폭죽.